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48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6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결과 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조돈준 간사님으로부터 2019년도 한국지역진흥재단 출연계획 동의안과 2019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일괄 듣도록 하겠습니다. 조돈준 간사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 조돈준 위원입니다. 지금부터 제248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한 2019년도 출연계획 동의안과 2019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 변경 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2019년도 출연계획 동의안 심사 결과 보고입니다. 이번 출연계획 동의안은 한국지역진흥재단 1개 단체의 1개 사업에 총 550만 원을 출연하는 것으로 4월 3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 상정하여 제안설명, 질의답변 등을 통해 원안 가결로 심사를 완료하였습니다. 다음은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결과 보고입니다. 2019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예산 3,371억 908만 4천 원보다 224억 1,983만 3천 원이 증액된 3,595억 2,891만 7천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일반 회계는 기정예산 대비 213억 6,075만 8천 원이 증액된 3,210억 219만 8천 원이 편성되었으며, 특별회계는 기정예산 대비 10억 5,907만 5천 원이 증액된 385억 2,671만 9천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다음은 2019년도 제1회 추가경정 기금운용 변경 계획안 보고입니다. 2019년도 기금운용 변경 계획안 심사 결과 2019년도 말 현재 기금 조성액은 261억 4,099만 2천 원으로 전년도 말 대비 14억 8,716만 8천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2019년 수입 예상액은 34억 3,310만 7천 원이며 2019년 지출 예상액은 19억 4,593만 9천 원입니다. 기금운용 2019년도 말 조성액을 보면 남북교류협력기금이 신규 설치되어 수입은 전입금 2억 원, 지출은 남북교류협력 업무 추진비로 1억 2천만 원 편성하여 연도말 잔액은 8천만 원이며 노인복지기금은 3,111만 5천 원이 증액된 15억 2,329만 9천 원, 장애인복지기금은 1,861만 원이 증액되어 15억 2,862만 6천 원, 식품진흥기금은 3억 4,751만 1천 원이 증액된 4억 5,540만 8천 원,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주민지원기금은 수입과 지출 각 3억씩 편성되어 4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또한 각 기금은 설치 목적에 적합하게 편성된 것으로 심사되었습니다. 이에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특별히 증액이나 감액할 요인이 없었음을 보고드리며 이상으로 2019년도 출연계획 동의안과 2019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 운용 변경계획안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조돈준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조돈준 간사님으로부터 보고 들으신 바와 같이 2019년도 한국지역진흥재단 출연계획 동의안과 2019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위원님들의 면밀하고 심도 있는 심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 결과 보고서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채택된 심사 결과 보고서는 잠시 후에 개의되는 제2차 본회의에서 상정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2019년 한국지역진흥재단 출연계획 동의안과 2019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세밀히 심사하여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예산안 심사에 적극 협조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제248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6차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